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흑마TV 흑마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 양배추 밭에 거름을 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한 4600평 정도 됩니다. 4600평. 자, 양배추는 이미 이식을 다 했고요. 이식을 다 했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원래 논으로 벌던 논짜리인데 타작물 재배 정부 방침 때문에 양배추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배수가 좀 좋지 않아요. 네. 요소를 잘 안 쓰는데 농사질 때 요소를 잘 안 쓰거든요. 왜 안 쓰냐면 요소를 많이 넣게 되면은 잘 썩어요. 저장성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죠. 그래서 양파 할 때는 요소를 아예 안 씁니다. 하지만 그 양배추를 처음에 키울 때는 요소를 조금 써야 돼요. 네, 그래야 잘 자라기 때문에, 네, 요소발이 좀 있어야 잘 자라기 때문에 제가 요소를 쓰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양배추 이파리에 요소를 이렇게 묻게 되면 그 자리에서 이렇게 녹습니다. 녹으면 양배추 잎에 상처가 가요. 네, 녹아버리기 때문에, 네, 요소를 바로 하고 물을 돌리든지 아니면은 골골마다 거름을 해주든지 아니면 선으로 양배추 이파리 옆에다가, 양배추 옆에다가 선으로 거름을 놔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비 오는 날 뿌리는 방법은 손거름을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네, 인건비 절감을 위해서, 네, 기계로 뿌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소질 46% 20kg짜리 남해 땡땡 회사에서 제가 만든 요소입니다. 물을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우산을 설치했어요. 차에다가. 네. 요소가 알맹이가 적습니다. 알맹이가 작아요. 알맹이 작기 때문에 물이 바로 녹겠죠, 비에.
이 기계가 한 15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15kg. 그러면은 20kg에다가 30kg 들어가면은 45kg 나가네. 한번 거름을 만땅 채워서 한번 뿌릴 때마다 한 4분, 5분 정도 40kg를 메고 거름을 살포를 해야 됩니다. 하루에 한 80개? 80개? 80개 뿌렸나? 아는 후배가 80개 정도 뿌렸는데 그 다음에 다리가 아파서 못 일어날 정도로 다리가 엄청 아파요. 네, 엄청 중노동입니다. 이렇게 양배추에게 거름을 주는 일, 화학비료를 주는 일도 농사일이 만만치가 않아요.
클리어. 양배추 풍량 지원합니다. 네, 이렇게 그 요소를 4600평을 살포를 다 했고요. 보시면 요소 질소 46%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질소질이 9.2kg가 들어있네요. 네. 아무튼 여기 뭐 형식상으로 써졌을 때는 뭐 300평에 46kg, 배추는 이렇게 늘어져 되어 있는데, 저는 200평에 한 가마씩 넣습니다. 그러니까 200평, 300평에 30kg, 네, 300평에 30kg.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스프링클러가 열일을 하고 있죠. 열일. 30분씩만 돌릴 거예요. 30분씩만. 네. 30분씩 돌리면은 지금 뿌렸던 요소 같은 경우에 이쪽에 보시면 알 쪽에 요소알이 하나씩 들어가거든요. 이쪽에 알이 하나씩 들어가는데 여기 들어간 요소 알을 녹이는 작업입니다. 네. 여기서 만약에 요소가 그냥 녹아버리면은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위거든요. 싸지는 과정인데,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여기 요소 알이 들어가면은 썩어버려요. 녹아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요소알이 들어간 요소알을 녹이기 위한 작업으로 스프링클러를 돌리고 있습니다. 잘 녹겠죠? 양배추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감사합니다. 흑마TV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하면 태풍 닝닝의 북상으로 제 양배추가 지금 다 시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닝닝 바람 때문에 양배추가 뿌리를 건드려 가지고 뿌리가 지금 다쳐가지고 지금 시들시들해진 상태예요. 양배추가 살지 살아날지 죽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